으. 응? 여기는 어디지? 음. 난 분명히 누군가랑 싸우다가 나 여기로 온 것 같은데. 어? 저기 누가 있잖아. 딱 봐도 기분 나빠 보이는 녀석인데. 너, 너, 너는 누, 누, 누구냐? 또! 반갑다, 인간. 뭐, 뭐, 뭐? 너 누구냐? 뭐? 마왕? 공허의 왕? 일단 기분 나빠 보이는 녀석인데 일단 죽어라! 오! 일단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일단 녀석이 뭐 미션을 줄 것 같은데. 음. 내 공허충을 쓰러뜨리는 미션을 주마? 공허충? 일단 알았어. 일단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자, 일단은 저놈이 다크스톤인가 뭔가를 만든다 했거든? 아, 저놈 저기 있구만. 저거. 음. 아, 저놈 저기 있네. 잘 보이지도 않고. 일단은 음, 내 갑옷을 뭐 고치면 되니까 일단 한번 가보자. 음. 아, 저게 공허충인가? 음, 이상하게 다 생겼네. 좋아, 일단은 나 양털이 없으니까 양털부터 사야겠. 저놈이 마왕이라면 나는 대마왕이다. 아, 염라대왕이라 해야 되나? <laughs> 근데 내가 우마왕을 이길 수 있을까? 짠! 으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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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우와, 오. 이거는 공허 크리스탈? 뭐 쓸만해 보이는데 일단 집에 가져가야겠다. 어? 일. 일이요? 갑자기? 음, 일단은 여기 공허충 하나 전멸. 자자자자자자자. 다음 공허충은 와, 저기 있네? 어라? 저기 왜 유리에 있는데? 유리에 갇혀있잖아. 갑자기 이상한 주문으로 봉인된 건가? 일단은 계속 처리해야 돼. 우와. 일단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음. 상황이 심상치가 않은데. 그렇게 공허충들은 모두 섬멸이 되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laughs> 드디어 공, 드디어 공허스톤이 나에게로 넘어왔다. 이제 부활의 시작. 음, 음. 그렇다. 난 사실 투명 물약을 먹고 그가 뭐하는지 지켜보고 있었다고 한다. 그렇다면 계속 진행. 하, 투명 물약을 봐서 다행이야. 공허스톤? 음, 그거를 부수면 그가 힘이 약해지는 건가? 뭔가 신기하단 말이야. 일단 상황을 계속 봐야겠어. 일단은 한 지금 삼 분만 지켜보다가 무슨 일이 생기면 지금 당장 복구해야겠어. 음, 뭐라는 거지? 뭐라는데 자꾸 움직이고 있는 거야? 에이.
자꾸 뭐 이상한 짓을 하는데. 수상해, 수상해. 저러면 내 더 수상하잖아. 너무 수상하게 보이는데. 뭐 하시는 거지? 응? 아니, 아, 저건 부하잖아. 저놈 날아간다. 일단은 가봐야겠어. 으차! 가자! 짜! 짜! 우와! 우와! 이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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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허 스톤? 이거를 이제 부숴야 하는 건가? 좋아, 이제 잘 가. 또! 오, 뭐야 이거. 이건 이 녀석. 잠깐. 이 녀석 여태까지 날 속인 것이냐? 뭐? 이제 끝, 끝, 끝이라고? 뭐가 끝이긴 뭐가 끝이야? 우와, 이거 뭐야? 이, 이게 뭐지? 어. 다음화에 계속.